안녕하세요. 김민정 변호사입니다. 부모님께서 돌아가신 상황은 대부분의 분들에게는 생각하기도 힘든 일인데요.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더 막막하게 생각하실 수가 있고, 제때 처리해야 되는 일들을 처리하지 못하거나 잘못하시거나 차후에 문제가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부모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자녀들 입장에서 가장 먼저 챙겨야 될 일 세 가지를 순서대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장례 절차부터 꼭 챙기셔야 되는 물건이나 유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사망진단서나 사체검안서와 같이 사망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들을 발급받아 두셔야 되는데, 사망신고를 포함해서 은행이나 금융기관 등에 제출해야 될 일들이 여러 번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딱 한 부가 아니라 넉넉하게 여러 부를 받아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장례비용 영수증을 꼭 챙겨두셔야 되는데요. 상속세 신고를 할 때 경비로 처리될 수가 있고, 만약에 한정승인을 하시는 경우라면 상속비용으로 우선공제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장례비용 영수증을 챙겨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유품 중에 유언장이 있는 경우에는 곧바로 다른 상속인들에게 알리고 유언장의 내용대로 처리를 해야 됩니다. 특히 유언장을 위조 변조하거나 숨기거나 파손한 경우에는 상속권 자체를 박탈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특별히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필증서 유언과 같이 검인 절차가 필요한 유언의 경우에는 민법에 지체 없이 검인을 신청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서 검인 신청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유품 중에 휴대폰은 특별히 잘 챙겨두실 필요가 있는데요. 휴대폰은 그 사람에 대한 가장 많은 정보를 담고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상속 재산이나 채무를 파악할 때 필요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휴대폰은 곧바로 해지하지 마시고 한동안은 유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계로 사망신고를 하셔야 되는데요. 같이 살고 있는 가족들의 경우에는 동거친족의 경우 사망 사실을 안 날로부터 1개월 내에 사망신고를 하셔야 되고, 기간이 지나면 5만원 이하의 과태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신고를 하시면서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라는 상속재산 조회를 하는 신청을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상속재산을 이제 조회를 하는 것은 상속재산이 어떤 게 있는지 알아내서 다른 상속인들과 분할 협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기도 하지만, 그보다도 상속재산보다 채무가 많은 상황이라면 3개월 내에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하셔야 되고, 그리고 6개월 내에 상속세 신고나 취득세 신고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기간을 지키기 위해서 상속재산 내역을 빨리 파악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주민센터에서 조회 신청을 하면 몇 주 정도 지나면 그 결과를 회신받을 수가 있는데요.
그 후에는 조회 결과에 따라서 필요한 경우 세금 신고를 하시거나 상속포기나 한정승인을 할지를 결정하셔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관련해서 유의하실 점은 일단 사망신고가 되면 고인의 금융기관에 대한 그런 거래가 모두 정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망신고를 한 후부터는 돌아가신 부모님의 계좌에서 다른 공동상속인들의 동의 없이 예금을 인출하는 것이 불가능해지는데요. 반대로 해석하면 사망신고 전에는 비밀번호나 이제 카드를 가지고 계시면 예금 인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공동상속인 중 누군가 무단으로 부모님 예금을 인출할 것이 염려되는 상황이라면 특별히 사망신고를 빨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속재산 조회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지는 더 자세한 내용을 담은 저희 다른 영상이나 아니면 저희 상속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보다 자세한 그 상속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